저희가 이제 집에 가려고 지나가는 길에 다리에서 보니까 불길이 많이 올라오길래 연기라 그것 때문에 와봤더니 진짜 연기하고 불길이 많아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현장에 있었어요.
뭐 살아서 구조된 사람은 없었어요.
살은 사람 좀 있었습니다.
아니 본인이.
저는 제가 이제 슬라이드 타고 내려온 사람들 보았을 때는 다 사망한 사람들이었고요.
사망자 6명 옮겼다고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사다리차 타고 내려온 사람들은 다 걸어 다닐 수 있고요.
병원 직원들은 보이던가요?
병원 직원들도 간호사 이제 좀 간호사들 이제 유니폼 입은 사람 몇 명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영상의학과 그 가운 입은 사람도 한 명 있어요. 의사 선생님 계셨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죠.
안에는 이제 현장 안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혹시나 2차 사고를 대비해가지고 못 들어가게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못 들어갔습니다, 현장은요.
처음에 요 병원에 지나갔을 때 상황은 어땠습니까? 전체적으로.
상황은 제가 요 뒤쪽에 주차를 하고 이제 와보니까 이제 구급차들도 이제 안에 들어가지고 물을 뿌리고 있고 불길을 잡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최대한. 그 다음에 저는 밖에서 이제 환자들 사다리차 타고 내려오면 이제 부축해주고 앰뷸런스 태우고 그 몸은 어디 많이 아프신지 물어보고 그러고 병원에 보냈습니다. 계속.
그럼 아까
몇 분 정도 이렇게.
제 시신은 이런 말을 그런데 위에서 슬라이드 4층에서 이제 본관 4층에서 슬라이드 타고 내려오시는 분은 한 6명 정도 사망하셨고요.
예.
그 다음에 2명 정도는 이제 숨이 헐떡헐떡거리길래 의료진 불러가지고 최대한 빨리 해가지고 앰뷸런스 보냈습니다. 다른 병원으로.
응급실에서 불이 났잖아요. 혹시
네, 응급실 1층에 뒤쪽에 1층에서 났었거든요.
왜 났는지 혹시 아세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다른 분들, 시민들과 다른 분들도 뭐 같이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근데 다른 분들도 이제 슬라이드 잡는데 4명 정도 잡고 있어.
한 몇 분 정도, 예.
슬라이드를 4명 위에서 이제 천자로 같은 네, 거기 4명 정도 잡고 있었고요.
슬라이더는 뭘 얘기하실까요? 천자로 말이에요. 천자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계속 환자들 이송만 계속 하고 있고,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럼 시민들이 지나가다 보시고 다 참여하셔갖고 구조활동을 도우셨는데, 한 몇 분 정도,
네, 다 같이, 네.
몇 분 정도?
아까 네 분 말고도 또 다른 분들이 있습니까?
그때는 네, 뒤쪽에 이제 이불하고 핫팩하고 막 이런 거 들어온 사람들 한 20명, 30명.
예. 20여 명 지나가시는 분들, 시민들이 다 참여해서 구조활동.
네, 네.
처음 불났을 때 제일 위급한 상황 어떻게 보셨어요?
위급 상황은 이제 여기서 앞에 창문에서나 이런 데서 이제 사람들이 손 흔들고 살려달라고 이제 비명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막 몰리더라고요. 한 명씩 한 명씩. 네, 그래서 처음 참여하게 됐습니다.
창문에 내다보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됐어요?
그때도 사람들도 한 6명, 7명이 단체로.
그럼 여기
처음에 불 난 상황은 제가 여기 도착했을 때 1층에서 벌써 불기가 올라오고 있고 2층에서는 이제 벌써 검은 연기부터 많이 병원을 다 뒤집어 쓰더라고요. 그 다음에 소방관들이 이제 유리를 깨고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가지고 소방차 호스를 해가지고 다 불길을 다 잡더라고요, 한 명씩. 근데 불길이 쉽게는 안 잡혔습니다, 처음부터.
그때가 대충 몇 시쯤이었어요?
그때 7시 40분쯤이었습니다.
7시 40분쯤.
그때도 이제 병원 창문에서도 이제 옥상에서나 창문에서 사람들이 손을 흔들면서 살려줘, 살려줘, 진짜 진짜 제발 좀 살려주세요 하면서 이래 간절하게 애곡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저도 이제 차를 저도 이제 이거는 이런 집 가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나머지 아직까지 현장에 남아 있어가지고 계속 옮겨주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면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의사 선생님은 제가 왔을 때는 이제 영상의학과 이제 엑스레이실 이런 사람 한 명만 있고요. 나머지 진료인들은 못 봤습니다.
아, 혹시 다치신 분은 없나요?
네, 다치신 분은 못 봤고 이제 사상자랑 이런 사람은 제가 옮겼으니까 좀 보고요.